안녕하세요, 주돈입니다. 구월 십팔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요, 밤 열한 시 이십사 분이고요. 제가 방금 전에 이제 들어왔는데, <clears throat> 어, 오늘은 주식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마지막 방송이라서, 아, 그 여러분들한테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늦게 방송을 켰습니다. 어, 제가 전에 말씀드렸듯이 저는 뭐 전문적으로 주식 투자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어, 회사를, 여러분들처럼 회사를 다니는 사람이에요. 어, 이제 앞으로 뭐 회사도 몇 년 안 남았는데, 어, 갑작스럽게, 사실 뭐 올 초부터 그 얘기가 있어가지고 조금 이제 고민을 했었는데, 그래서 계속 해가지고, 어, 안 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어, 해외로 발령이 났어요. 제가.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 문제 때문에 제가 좀 고민을 했어요. 회사하고도 좀 이렇게 조율을 하고, 어, 조율을 안 됐죠. 조율이 안 됐어요. 어. 그래가지고 해외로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고, 그래서 회사를 관둘까라는 고민도 많이 했었고, 그것 때문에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어, 근데, 어, 뭐, 일단은 저는 그 회사를 댕기는 게, 어, 업이 있어야 되니까, 사람은, 어, 뭔가 이제 본인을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사실 뭐 주식도 할 수 있는데, 제가 이 주식을 전문적으로 투자하는 게 아니라 개별주라든지 이렇게, 어, 공부를 많이 하는 투자가 아니고 그냥 지수 플레이만 하는 투자니까 사실 뭐 시간적 여유가 많아요. 어, 그 다른 분들처럼, 어, 컴퓨터로 차트 여러 개 쫙 펼쳐놓고 하루 종일 그거를 보는 게 아니고 시간 날 때마다 그냥 간간히 들어가서 대략적인 흐름만 보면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어, 그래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고요. 그래가지고 회사를 관둬야 되는지, 어, 이게 투자로, 전문적으로 투자로 나가야 되는지, 뭐 전문적이지는 않죠. 지금하고 똑같이 하는 건데, 그래도 뭐 이제 가족들하고 얘기를 했는데, 뭐 아이들도 다 크고, 어, 그래가지고 저희 집사람하고 그냥 뭐 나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어, 이렇게 얘기가 돼가지고 나가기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는 어, 방송이 그렇게 원활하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어, 그죠. 사실 뭐 한국에 있을 때나 어, 시간적 여유라든지 제 개인적인 시간을 내는 건데, 뭐 일단은 제가 하던 일이 바뀌고 그러면 또 업무 파악도 해야 되고 가가지고 사람들하고 또 만나야 되고 비즈니스 관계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좀 고민을 했어요. 고민을 해가지고 사실 이렇게 뭐 방송에서 올려드리는 게 어려운 건 아니고, 어, 저 매일 하는 거니까 매일매일 저도 이제 녹음 그냥 회사에서 일하다가 어떠한 중요한 뉴스라든지 중요한 일이 있으면 그걸 녹음을 하거든요. 저도 이제 막 깜빡깜빡 거리니까. 그런 거 모음이죠. 저녁에 이제 그런 거 되풀이하고 보면서 뉴스 검색하고 그런 거서 그러면서 하루는 이제 마무리 지을 때 이제 녹음을 하는데 그런 거 녹음하는, 녹음하는 게 이제 방송을 하는 거죠. 저도 이제 제가 방송하는 거를 그 다음날, 그 다음, 다음 날까지 계속해서 듣거든요. 뭐 놓친 건 없는지. 그러면 또 분명히 놓친 게 있고 새로운 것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어, 말이, 말이 좀 길었는데 방송은 오늘까지. 뭐 언젠가는 다시 돌아오겠죠. 어, 나갔다가 뭐 힘들면, 힘들면 일주일 만에 돌아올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laughs> 그죠? 뭐 회사를 때려칠 수도 있는 거고, 나가봤더니 아니다 싶으면 또 회사 때려치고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아, 그래요. 제가 이제 주식할 때 항상 그 말씀을 드리잖아요. 어, 어, 우리가 지수 플레이를 하는 거는, 주돈이 지수 플레이 하는 거는 딱 한 가지예요. 뭐 언제든지 바뀔 수 있으니까 하방으로도 돈을 벌 수 있고 상방으로도 돈을 벌 수 있고. 뭐 그제 어제 조금 지수가 많이 흔들렸어요. 음, 많이 흔들리고 어제라든지 오늘 같은 경우는 흔들린 상황에서도 기어코 올라오고, 그죠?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국장 같은 경우는 거래대금이 어마어마하게 터졌고, 신용융자도 어마어마하게 늘어났고, 고객 예탁금도 어마어마하게 늘어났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주돈이 이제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그냥 라인 한번 그리, 그리시라. 이렇게 라인 한번 쭉쭉 그리, 그리셔가지고 지금 이거, 이것도 안 해놨나? <laughs> 음. 이렇게 라인을 그냥 쭉쭉 그으세요. 아, 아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라인, 라인 한번 이렇게 쭉쭉 그리세요. 음, 그래가지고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 나스닥인데, 어, 나스닥이 전고잖아요, 전고. 어, 전고 밑으로 내려오면 곱버스 타야겠다. 전고 위에 뚫고 올라가면, 어, 레버리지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투자하세요. 지금은 돈이 넘쳐나기 때문에. 그리고 웬간해서는 흔들리지 않는다. 계속해서 레버리지다. 그리고 곱버스 조심하셔야 된다. 지금 많이 올라왔으니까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모르죠. 시월 달 돼가지고 떨어질 수도 있고 십일월 달, 십이월 달 돼서 떨어질 수 있는데 상승할 때는 언제, 어디까지 상승할지 모르거든요. 어? 이게 바로 추세, 흐름을 타는 거예요. 추세는 상방으로 뻗쳐 있는데 지금이 고점이다, 고점인 것 같아가지고 지금부터 물량을 곱버스를 모은다? 그럼 또 좀 희한한 거고, 그죠? 그냥 순리에 맞게, 어, 순리에 맞게 돈이 계속해서 주식시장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상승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뭐 이제 그 삶에 대한 스타일이 좀 그래가지고 이게 또 매칭이 잘 돼가지고 여기서 또 돈도 많이 벌었던 것 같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저 회사를 다니는데 회사 뭐 관둘 수도 있고 뭐 다른 일도 할 수 있고 하지만 그래도 그 회사라는 게 나한테 주는 즐거움도 있는 거고, 그리고 사람이 직업이라는 게 있어야 돼요. 업이라는 게 있, 있어야 돼요. 장사를 하든지 뭘 하든지, 그죠?
음, 그래가지고 한번 저도 이제 도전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새로운, 새로운 또 이제 도전을 하려고 그러면, 어, 기존에 있던 거 하나를 포기를 해야죠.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분들하고 만나기는 조금 많이 힘들 것 같아요. 그동안에 뭐 주돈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주돈하고 같이, 어, 많이 뭐 고민도 많이 하셨죠. 어, 고민도 많이 하시고, 또 이제 주돈, 주돈이 이렇게 방송하는 거 많이 들어주셔가지고 그동안에 감사했고, 그 다음에, 어, 뭐 언젠가는 돌아오겠죠. 언젠가 돌아오는데, 뭐 돌아올 때, 뭐 언젠가는 돌아오는데, 돌아올 때 또 어떤 식으로 돌아올지, 어, 그죠. 먼저 번에는 잠깐 쉰다 그러고 한 달, 한 두어 달 가까이 넘게 쉬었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음, 사람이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지잖아요. 그죠? 한번 안 하기 시작하면 귀찮아서 그 다음에 또 안 해요. 그래서 매일매일 어떻게 해서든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하다 보니까 재미도 있었고, 그리고 하다 보니까 또 공부가 되는 거예요. 어, 어, 주돈이 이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마-, 말씀은 딱 하나예요. 이 세상에서 제일 바보 같고 제일 무식한 사람은 주돈이다. 바로 여러분이다. 음, 여러분들 생각을 믿지 마세요. 어, 그리고 뉴스 검색하시고 일자별로 뉴스 나오는 거 그런 거 확인을 하시고, 요새는 저도 이제 챗지피티로, 어, 뉴스 검색하고 그러는데 에이아이 가지고 검색하는 게 제일 핫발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너무 일자별로 요약이 잘 돼요. 디테일하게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일단은 나이 먹은 사람들은 에이아이를 꼭 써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굳이 내가 그동안에 해왔던 뉴스라든지 어떠한 이슈라든지 이런 거를, 어? 날짜별로 정리하는 거, 이거 다 무의미해졌어요. 어, 지피티가 다 알아서 다 해주고, 어, 그러기 때문에 에이아이 공부하세요. 어, 최소한 에이아이, 챗지피티 그거 한 달에 한 삼만 원 정도 하는데 한번 써보세요. 어, 어떻게 해서든 써보시고 그거를 내 거로 한번 만들어 보시고, 그죠? 그 다음에 주식하고도 접목해 보시고 이슈라든지 뉴스라든지 검색 좀 해보시고, 그리고 지금은 어떠한 뉴스보다 상승이 더 셉니다. 어, 그죠? 어떻게 보면 포모가 일어났다고 할 수, 할 수도 있어요. 뉴스 하나에, 뉴스 하나에 오늘 그 하이닉스 상승하는 거 맞죠? 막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상승하게 상승 쭉쭉쭉 상승하는 거, 그죠? 그 정도로 지금 포모가 일어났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끝이 삼천오백이다, 사천이다, 그거 단정 짓지 마세요. 지금 곱버스를 사야 된다, 단정 짓지 마세요. 언젠가는 기회 옵니다. 예, 언젠가는 기회 오니까 여러분들도 조금 여러 가지, 그리고 차트가 어, 과거를 말해주지만 과거를 우리가 공부하면 미래를 알 수가 있거든요. 차트 그렇게 저기, 음, 너무 맹신할 필요도 없지만 차트를 좀 보면서 뭐 지표들 여러 가지 있어요. 지표. 그 지표들이 굉장히 많은 지표들이 있지만 나한테 맞는 지표가 있어요. 분명히 어느 하나가 나한테 맞아요. 그러면 그 지표 따라 가지고 이 세상에서 가장 바보, 가장 무식한 사람은 주돈이다. 바로 여러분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냥 돈의 흐름에 따라 가지고 몸을 맡기세요. 어, 어떨 때는 손실이 나고 어떨 때는 수익이 나고 하기도 할 겁니다. 근데 주돈이 항상 얘기하는 거, 거의 방송을 꽤 오래 했어요. 저도 항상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게 손실은 분명히 수반이 돼요. 어, 수익에 대신에 수익이 손실보다 크면 돼요. 조금이라도. 어, 그러면 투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원금 사셔야 돼요. 원금. 원금. 원금 분명히 이거를 지켜야 됩니다. 이 원금은 매달 바뀌어요. 제가 천만 원을 가지고 했는데 십 퍼센트의 수익이 났어요. 이번 달에. 그 다음 달에는 천백만 원이 되겠죠. 이 천백만 원이 원금입니다. 이 천백만 원이. 천백만 원이 그 다음 달에 가지고 천오십만 원이 됐다 그러면 주식 스톱. 뭔가 어디서 잘못된 거예요. 어, 그죠? 어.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확인할 때까지는 주식 투자를 하면 안 돼요. 어, 비중을 확 줄여야죠. 그리고 몰빵이라든지 한방향 투자하지 마시고 비중 조절하시고, 어, 비중 조절하시고. 저도 어제까지 나스닥 조금 조절했던 거 오늘, 오늘, 어, 오늘, 오늘 아침에, 아침에, 아침에 다 다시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지금 대략 한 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네요. 그죠? 비중 조절 분명히 하셔야 돼요. 아니다 싶으면 곱버스를 사시는 게 아니라 비중을 잘라내야죠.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잘라놓고 있다가 어? 또 이것도 아니네? 전거 뚫어버리네? 그러면 또 사야 되는 거고. 오늘 우리 장, 아시아, 일본, 어, 이거 보고 나서 아침에 샀거든요. 일본도 거진 보합권에서 일 퍼센트 넘게 상승했고, 우리도 외국인들이 막 이천억, 삼천억 팔아대다가 다 말아 올리고, 그죠? 선물도 그렇고, 어, 개미들은 더 부글부글 끓고, 어, 지금 그렇게 쉽사리 꺼질 불길이 아니다. 근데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른다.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어, 아쉽지만, 어, 주돈은, 어, 언젠가는 돌아오겠죠. 그죠? 언젠가는 한국에 올 거고, 뭐, 아니면 외국에서도 방송할 수 있는데, 뭐, 그러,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나가서는, 나가서는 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시차라든지 이런 게 있어가지고 국장을 볼 수 있는 그 시간이 완전 바뀌잖아요. 어, 바뀌기 때문에 열두 시간 이게 바뀌기 때문에 거의 뭐 밤새 와가지고 국장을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 그렇다고 방송할 수 있는 여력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할 수 있으면 하는데 많이 힘들 것 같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린다. 또 이렇게 쓸데없는 얘기하면서 또 십 분이라는 시간을, 여러분의 십 분이라는 아까운 시간을 제가 또, 어, 허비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하여튼 그동안은 감사했고요. 언젠가는 돌아옵니다. 어, 언젠가는 돌아오는데 그게 언제인지는 기약이 없다라는 거. 여기까지 진짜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성공하세요. 마지막으로 주식 투자는 같이 버는 거예요. 여러분들하고 여러분 주, 주변 사람들하고 다 같이 버는 거기 때문에 즐거운 마음으로 상승을 즐기시도록 하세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끝!